일본에서는 지난 구월 먼저 개봉하여 수차례 재상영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작품 슈퍼해피 포에버가 드디어 한국에서도 개봉합니다. 주인공 사노 나기 역에는 지난 십일월 넷플릭스 영화 굿뉴스를 통해 국내 관객들에게도 얼굴을 알린 배우 야마모토 나이루가 이름을 올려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굿뉴스에서와는 전혀 다른 얼굴로 한층 섬세하고 감각적인 매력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죠. 이번 한국 개봉을 위해 이가라시 고헤이 감독과 야마모토 나이루 배우가 직접 내한하며 많은 관심을 모았는데요. 특히 굿뉴스의 변성현 감독과 홍경 배우가 지브이를 진행해 의미를 더했죠. 이 영화의 연출을 맡은 이가라시 고헤이 감독은 연인처럼 숨을 멈춰로 로카르노 국제영화제, 타카라 내가 수영을 한 밤으로 베니스 국제영화제에 초청되며 일찌감치 주목을 받았는데요. 하마구치 류스케, 미야케쇼 등 일본의 영화계를 이끌어갈 차세대 거장으로 언급되고 있죠. 국내에서도 그의 데뷔작을 비롯해 앞선 두 개의 작품 모두 영화제를 통해 만나보기도 했는데요. 이번 슈퍼해피포에버 역시 지난 제이십구 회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상영되어 큰 호평을 받으며 개봉을 기다리고 있는 팬들이 많습니다. 아름다운 일본의 작은 휴양지 마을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두 사람의 로맨스가 돋보이는 작품은 영화에 등장하는 작은 소품들과 비욘더시라는 유명한 재즈송을 매개로 두 사람의 사랑을 더욱 의미 있게 완성해 나가는 작품인데요. 사랑의 순간을 섬세하게 담아 조용하지만 오래 남는 두 사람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천천히 스며들어 여운을 안겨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